비트코인은 신고가 근처까지 다시 치고 올라간 이후에 다시 조정이 나오고 있는 이런 모양새고요. 리플 역시도 이런 영향 때문에 연일 하락 움직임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그냥 빠진 게 아니라 대형 뉴스 두 개가 겹치면서 완전히 꺾어버렸죠. 자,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JP모건이 주도하는 월스트리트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암호화폐 정책 발언. 자, 이 두 개가 동시에 나오면서 XRP는 정면으로 충돌을 한 상황이에요. 이게 단순한 눌림이면 그냥 반등을 기다리면 되는데, 근데 지금은 좀 다르죠. 차트는 지금 데드 크로스 예고 중이고 뉴스는 리플의 뿌리를 지금 흔들고 있습니다. 지금 반등전 눌림인지 아니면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로 인해서 더 하락을 부추기고 있는 상황인지 이거를 제대로 구분을 하지 못하신다면 다시 3,000원대 초반까지 무너질 수 있다라는 말이죠. 자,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그냥 설명을 듣는 방송이 절대 아니에요. 지금 리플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걸 팔아야 되는지 버텨야 되는지 아니면 지금이 진짜 기회인지 이걸 정확하게 구분을 해드릴 거고요. 자, 여러분들의 판단 기준을 만들어 드리는 영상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길이 보인다. 안녕하세요. 수익 내비게이션 김정훈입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 다시 기사로 좀 돌아가 볼게요. 오늘 첫 번째 기사는 단순한 정책 변화 수준이 아니죠. 미국이 암호화폐 시장 전체 패러다임을 지금 바꾸는 그런 출발점이 될 수도 있다. 이런 내용이에요. 자, 미국 재무부 장관 스콧 베센트죠. 자, 그냥 재무 담당 관료가 아니에요. 연준, SEC, 그리고 FDIC를 포함한 핵심 금융기관들과 직접 연결된 사람이기도 한데, 이 인물이 블룸버그와의 인터뷰를 통해서 이제는 디지털 자산이 미국의 엄청난 전략적 자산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핵심이 뭔지 아세요? 단순히 투자를 하겠다 이게 아니에요. 미국이 글로벌 디지털 자산의 리더가 되겠다, 이걸 그냥 전략적으로 못을 박았다라는 겁니다. 이번 인터뷰에서 가장 눈에 띄는 거는 바로 스테이블 코인 관련 발언이었어요. 자, 이 스테이블 코인이 미국 국채 수요를 2조 달러까지 끌어올릴 수가 있다. 자, 지금 국채 수요가 3억 달러니까 무려 6배 이상 증가할 수도 있다, 이 말인데, 자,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요. 단순한 코인이나 실험적 블록체인이 아니라 미국의 재정 정책, 금융 안정성, 유동성에 대한 이런 공급의 핵심 수단으로 암호화폐를 그렇게 보겠다, 이렇게 선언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암호화폐가 이제 제도적 자산으로서 공식 등재될 준비가 지금 시작이 됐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트럼프 대통령의 입장 변화도 동시에 터졌는데, 미국 암호화폐, 특히 비트코인과 관련해서 세계 패권을 유지하겠다. 자, 이건 그냥 멘트 수준이 아니라 정치적 무기로 암호화폐를 사용을 하겠다는 발언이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그의 버지니아 골프장에서 1억 4,800만 달러가 모금된 VIP 암호화폐 만찬까지 열렸었죠. 자, 근데 이 자리에 누가 있었는지 아시나요? 트럼프 밈코인 보유자 상위 220명, 즉 암호화폐 시장과 정치는 완전히 하나로 엮여 있다, 이 뜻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시장은 어떻게 반응을 하냐? 이런 긍정적 시그널은 분명하죠. 그런데 미국 정부가 이제 시장을 더 이상 억제가 아니라 활용을 한다 이거예요. 자, 제도적 편입을 위한 법까지 이제 추가적으로 빠르게 추진이 되고 있고, 특히 스테이블 코인 법안. 자, 기존에 필리버스터에 막혀있던 게 이제 상원에서 66대 32로 통과가 되면서 현충일 이후에 결정이 될 예정입니다. 자, 이거는 실제 통과만 되면 암호화폐 기업들이 명확한 법적 이런 프레임 속에서 움직일 수 있게 됐다라는 의미고요. 이 자체만으로도 기관 자금의 진입 장벽이 확실히 낮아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지금 이 뉴스가 비트코인에만 좋은 뉴스가 아니라는 거예요. 리플에게는 완전히 다른 결말이 될 수도 있다라는 점. 이걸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이번에는 분위기가 완전 180도 다른 뉴스도 나왔어요. 자, 이전 기사는 미국 정부가 암호화폐 돈을 쏟아붓겠다 이렇게 선언을 했던 소식이라면, 근데 시장이 이상하게 지금 흘러가고 있죠. 자, 이 중심에 리플이 있는데 지금 리플이 기술적으로 가장 민감한 구간에 와 있다라는 거예요. 단순히 뭐 떨어졌다 이런 문제가 아닙니다. 이제부터는 추세 전환이나 아니면 이탈까지도 생각을 해야 되는 그런 시점에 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일단 가장 큰 신호가 바로 이거예요. 데드 크로스가 임박을 했다. 자, 많이들 보셨죠? 단기 이동평균선이 장기 이동평균선을 하향 돌파를 할 때 나오는 전형적인 이런 강세 종료 신호입니다. 자, 근데 이게 무서운 이유가 단기 하락이나 중단기 하락 이런 추세가 열릴 수도 있다라는 경고거든요. 지금 리플은 9일선과 21선 모두 하회를 하고 있는데 이 흐름이 며칠 더 지속이 된다면 EMA dead cross가 발생이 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시점에 들어서게 된 겁니다. 거기에 RSI도 이제 심상치가 않은 게 며칠 전까지만 해도 과매수 구간이었는데 지금은 46까지 이렇게 급락을 한 모양이에요. 자, 이게 뭘 의미하는 거냐? 모멘텀이 한순간에 꺾였다라는 거. 자, 그리고 시장에서 매수자들이 점점 이탈을 하고 있다라는 의미고요. 이게 단기적 트레이더들 뿐만이 아니라 기관 트레이더들도 방향을 틀 가능성이 높다라는 신호인데 지금은 다시 이렇게 조금 올라오긴 했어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이치모크 클라우드가 붉은 구름대로 전환이 됐습니다. 자, 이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인데 지금 가격이 클라우드 아래에 움직이고 있는데 이거는 기술적으로 완전히 약세 패턴이 형성이 됐다는 의미고요. 지금 이 자리에 반등이 안 나오고 후행선을 깨고 내려갈 확률이 더 높아졌다라는 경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될 가격 구간은 아주 명확해요. 차트를 보시게 되면 리플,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계속 설명드린 부분이지만 이렇게 이 저항선, 한동안 넘지 못했던 이 저항 가격대를 강하게 뚫어주는 이런 돌파 캔들 형성했고요. 그 이후에 상승을 보이지 못하고 이렇게 조정 가운데 흐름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었고요. 자, 그런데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돌파 캔들의 저가를 이탈하게 되는 순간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도 있다. 항상 설명을 드렸잖아요. 자, 그런데 이렇게 돌파 캔들의 저가를 이탈하는 모습들을 계속 보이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다라는 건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인다. 그렇게 되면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을 때 3,073원대까지도 추락이 가능하고요. 더 추가 하락이 나오게 된다면 3,017원대까지도 추가 하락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리플의 단기적인 이런 진입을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좀 관망하는 이런 자세로 지켜보실 필요도 있겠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요. 특히 지금 구간에서 이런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이는 이유가 또 있습니다. 기사를 보시게 되면 지금 전체적으로 crypto 시장에 이런 조정의 움직임이 보이는 이유에 사실 트럼프 대통령의 이런 관세 발언 때문에 하락에 촉발이 되긴 했습니다. 자, 6월 1일, 그러니까 미국이 유럽차 전기차에 최대 100%의 이런 관세를 부과할 예정이다. 자, 근데 이 예정이 아니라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이런 확정에 가까운 못을 박아버렸단 말이에요. 근데 이 발언까지만 해도 시장에는 막판 협상으로 유예될 수 있다라는 이런 기대감도 있었단 말이죠. 이번 주 트럼프가 돌연 무조건 부과한다 이런 식의 발언을 또 내놔버리니까 그 분위기가 순식간에 완전히 가라앉아 버린 겁니다. 그 순간부터 시장은 이건 유럽과의 전면적인 충돌이다, 그리고 정책 리스크가 현실화됐다, 이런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을 하고 있었다라는 건데, 사실 이런 발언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저는 이전 영상에서도 계속해서 말씀드렸고, 관세 이슈는 9월 달까지는 계속해서 지켜볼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까지 말씀을 드렸었단 말이죠. 그런데 역시나 이렇게 트럼프가 관세에 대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이슈를 끌어올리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유럽에서는 미국으로 자금 흐름, 그리고 기업 간 이런 송금, 글로벌 결제 모든 게 일시적으로 이렇게 위축이 된 상황이 돼버렸어요. 그리고 그 첫 타격은 바로 선물이나 이런 코인 시장이 수요의 둔화와 가격 하락으로 직결이 됐던 겁니다. 거기다 리플에게 더 안 좋은 소식이 나왔는데 JP모건과 월스트리트 스테이블 코인 이슈가 이렇게 나와버렸어요. 자, 이거는 후속 타격이긴 한데 핵심은 이번 급락은 기술적 조정이 아니라 정치적 리스크가 만든 정책 충격이었다.
자, 이걸 이해하지 못한다면 잘못된 타이밍에 매수로 또 접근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이 월스트리트, JP모건 주도의 이 월스트리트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한다는 건 리플이 RLUSD 스테이블 코인을 지금 발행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다라는 건 리플 RLUSD 스테이블 코인에 이렇게 자금들이 유입이 됐던 이 흐름에서 이제는 이 자금들이 이 월스트리트 스테이블 코인 쪽으로 들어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사실 JP모건 정말 전 세계 달러의 주인장 중 하나잖아요. JP모건 주도의 이 월스트리트 스테이블 코인이 엄청난 이슈로 작용을 하면서 앞으로 이 리플 RLUSD에 들어갈 수 있었던 이 자금들마저도 앞으로 이 월스트리트 스테이블 코인으로 유입이 될 수가 있다. 그렇다라는 건 리플 RLUSD 스테이블 코인의 자금 유입이 엄청나게 줄어들 수도 있다. 리플의 가격 역시도 타격을 받을 수도 있다. 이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 리플의 가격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지금 높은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돌파 캔들의 저가를 지금 이탈한 상황에서 결국에는 하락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이기도 하고, 이거는 차트적인 관점입니다. 하지만 이런 시황의 이슈들과도 연관이 되면서 지금 리플은 상당히 안 좋은 상황에 놓여져 있다. 그래서 이런 단기적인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역시 높아 보인 만큼 지금은 관망의 자세로 지금 리플을 좀 지켜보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하지만 이런 추가적인 하락 중에서도 3,000원대 이 구간을 절대로 이탈하지 않을 것이다, 저는 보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차트적인 관점에서 설명을 드리자면요. 월봉 차트로 좀 보시게 되면요. 이 단기적인 박스권, 기나긴 박스권을 형성하고 이렇게 돌파하는 돌파 캔들 나와줬죠. 이 돌파 캔들 이후에 이렇게 큰 상승을 보여주면서 신고가까지 찍고 다시 급격한 하락 이후에 횡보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리플의 차트적인 특성을 좀 보시면요. 여기, 그리고 여기, 그리고 여기 이렇게 상승을 세 번이나 보여줬거든요. 이렇게 세 번의 상승을 보여줬는데 상승하지 않을 때는 이렇게 기나긴 횡보의 시간을 가졌단 말이에요. 자, 그렇다라는 건 이런 상승을 보일 때만 세력들이 유입이 되면서 큰 상승을 보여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렇다라는 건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리플 코인 방향성이 그렇게 뚜렷한 코인이 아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자면 이런 상승을 보였을 때 세력들이 유입이 됐었다라는 거고요. 이런 횡보를 보였을 때는 세력들의 유입이 너무 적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박스권의 기나긴 박스권 상단을 뚫어주는 이 돌파 캔들이 형성이 되고 나서 이렇게 큰 상승을 보여주다가 다시 큰 하락과 옆으로의 횡보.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박스권의 상단을 지지해주는 이런 강한 지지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렇다라는 건 이 3,000원대 구간을 세력들은 절대로 이탈시키지 않겠다라는 이 의지를 엿볼 수가 있어요.
이탈을 하더라도 빠르게 돌려주면서 이 박스권 상단에 바로 지지를 해주는 이런 모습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3017원대 이 구간대 위에서 위아래로 흔드는 이런 파동을 보이면서 박스권 횡보의 움직임을 보일 가능성 굉장히 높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러면 리플이 언제쯤 상승할 수가 있느냐? 바로 리플 현물 ETF가 승인이 됐을 때, 그 이후에 기관들과 이런 고래들의 이런 자금들이 유입이 된 이후부터 엄청난 상승 랠리를 보이게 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부터 정말 준비를 하셔야 돼요. 리플 현물 ETF가 승인이 될 날은 정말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자, 리플과 SEC 간의 이런 협상이 지금 법적 오류로 인해서 잠시 멈춰 있지만, 지금 리플이 선물 ETF 상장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증권성이 아닌 이런 상품으로서의 가치가 있다라는 걸 증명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증명을 하고 있다라는 건 앞으로 리플과 SEC의 이 협상이 곧 이루어질 가능성 굉장히 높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협상이 이루어지고 나서부터 리플 현물 ETF 역시 그 시기를 엄청나게 앞당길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 이후에는 엄청난 상승 랠리를 곧 보이게 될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리플의 물량을 늘리기 위해서 지금부터 계속해서 준비를 해 나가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 리플의 물량을 빠르게 늘리실 수 있는 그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할 거니까 정말 집중해서 끝까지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한동안 뚫지 못했던 이 저항 라인을 강하게 뚫어주는 이렇게 세력들이 개입한 돌파 캔들 뒤에는 상승이 나온다 말씀드렸죠. 리플의 이 구간에서 한동안 이렇게 뚫지 못했던 2796원대 저항 라인을 강하게 뚫어주는 이 돌파 캔들 이후에 강한 상승을 이렇게 보였습니다. 우리는 앞으로 이러한 돌파 캔들이 나와주는 종목들을 가지고 시드를 불려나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제가 매수한 종목들을 가지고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 종목은 퍼찌 펭귄이라는 코인입니다. 자, 이 종목을 보시게 되면 바로 이 구간이죠. 이렇게 일정 기간 동안 8.86원대를 넘지 못했던 이 저항 라인을 강하게 뚫어주는 이 돌파 캔들이 나와줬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거래량이 이전 거래량보다 눈에 띄게 늘었다라는 것도 역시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저는 아, 세력이 개입을 했구나, 이렇게 눈치채고 바로 매수를 했고요. 그 이후에 이렇게 강한 상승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강한 하락이 시작되는 이 저항 라인대에 저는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수익은 옆에 보이시는 것처럼 119%의 수익을 보고 나왔습니다.
다음은 모포라는 코인인데요. 이 종목 역시 이렇게 1364원대를 한동안 넘지 못하면서 강한 저항을 보이다가 이렇게 강하게 뚫어주는 이 돌파봉이 발생한 이후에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거기다가 거래량 역시 뭐 지금은 작아서 잘 보이진 않지만 이전보다 2배가량의 거래량이 발생한 걸 보면서 저는 여기서 이 캔들의 세력이 개입을 했구나, 이걸 눈치를 챘고요. 그래서 바로 매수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역시 하락을 시작하는 이 저항 라인대에서 매도를 했고요. 그래서 저는 수익을 49%를 챙기고 나왔습니다. 자, 이 종목은 펀디 AI라는 종목인데요. 이 코인 생각보다 많이 갔는데 좀 적게 수익을 봐서 좀 아쉬웠던 종목이에요. 그래도 수익을 보고 나왔다라는 게 중요하니까 함께 보시면요. 한동안 7774원대를 넘지 못했던 이런 강한 저항 라인, 이 캔들이 돌파를 해줬습니다. 세력이 개입한 캔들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저는 바로 매수를 했고 며칠 뒤에 이렇게 크게 상승을 보여줬어요. 저는 원칙대로 큰 하락이 시작한 저항 라인대에서 역시 매도를 했고요. 보시는 것처럼 47% 정도의 수익을 봤습니다. 마지막으로 폰케라는 종목도 좀 보시면요. 이틀간 134원대를 넘지 못했던 이 저항 라인대를 강하게 뚫어주는 이 돌파 캔들 나왔고요. 역시 세력이 개입했다라는 걸 저는 눈치를 채고 바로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비트코인 흐름이 너무 좋아서 좀 더 욕심을 부려서 이번에는 이 저항 라인대까지 들고 가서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역시 47%의 수익을 챙기고 나왔어요. 물론 생각보다 강하게 더 상승을 했지만 욕심부리면 탈이 나니까 딱 이 정도만 챙겼습니다. 이렇게 매일같이 세력이 개입한 돌파 캔들만 잘 찾아서 잡으면 수익을 꾸준히 챙기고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시드를 모아서 리플 물량을 늘려가시면 엄청난 수익으로 돌아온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계속해서 이렇게 추천주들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저번에 추천드렸던 엑스플라라는 종목이었습니다. 자, 이 엑스플라라는 코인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이 저항대 라인을 강하게 뚫어주는 돌파봉이 출현을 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조정을 받으면서 이 저항 라인대까지 지지받고 상승을 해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진입을 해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제가 매수가는 58원대에서 한 62원대 이 사이에서 분할 매수해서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 손절가도 모두 다 알려드렸었죠. 자, 손절가는 55원대를 이탈을 하는 순간, 그러니까 이 돌파봉의 저가죠. 이 돌파봉의 저가를 이탈하는 순간 바로 손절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쉽게도 이렇게 돌파봉의 저가를 이탈하면서 하락을 해주는 모습이었어요. 자, 그러면서 아쉽게도 손절을 하긴 했지만 손절가를 굉장히 타이트하게 잡아서 만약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손절을 하셨다면 그렇게 큰 타격은 받지 않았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은요, 바로 카우 프로토콜이라는 코인입니다. 자, 이 코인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이 코인 정말 이렇게 강한 저항 라인대를 뚫어주는 이 강한 돌파 캔들 나와줬다. 그리고 자, 이 지지라인까지 조정받고 상승하는 이런 예상 흐름으로 진입을 해볼 수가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매수가는 530원에서 560원대까지 제가 분할 매수로 들어가시면 된다. 그리고 손절가는 이 돌파봉의 저가였던 495원대를 이탈하면 바로 손절하시면 된다. 이렇게까지 제가 다 문자로 보내드렸고요. 자, 그래서 이 코인 어떻게 됐습니까? 이렇게 지지를 해주고 저는 여기서 이렇게 매수가 되면서 여기까지 이렇게 상승을 보여주는 바로 수익을 주는 이런 상승 캔들이 발생을 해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수익을 보셨던 분들은 한 29% 이상의 수익들을 많이들 챙기셨고요. 자, 이번에 제가 선물로 여러분들께 드릴 종목은 에이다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에이다라는 코인 보시게 되면요, 차트 보시면 이렇게 한동안 이렇게 넘지 못했던 이 저항 라인대, 그리고 이 저항 라인대를 강하게 뚫어주는 이런 돌파봉들이 발생을 했단 말이에요. 이 돌파봉 이후에는 어떻게 된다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죠. 바로 이렇게 조정을 받으면서 이 저항 라인대를 시도하러 가는 이런 하락이 나올 것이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이 저항 라인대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상승을 예상을 해볼 수가 있다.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죠. 그래서 이 코인 어디서 지금 매수가를 좀 지정을 해볼 수가 있느냐, 1043원대에서 1059원대까지 이렇게 분할 매수로 진입을 해보실 수가 있겠다, 저는 판단이 들고요. 그 다음에 매도가는 한 1038원대, 이때쯤 손절을 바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에이다라는 코인 한번 쭉 지켜보시고 어떤 흐름이 지나가는지 한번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만약에 여기서 매수가 체결이 되고 이제 지지받으면서 상승을 보였을 때 매도가는 이 저항 라인대, 이 저항 라인대가 1차 매도가가 되겠고요. 그래서 상승률을 좀 보시게 되면요, 한 14%, 15% 가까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이다에 한번 집중을 해보시고 이런 흐름이 나와줬다. 이렇게 돌파 캔들 이후에 조정받으면서 저항선에서 지지받고 상승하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한 번쯤 시도를 해봐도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추천드릴 종목 정말 이거 강력 추천드립니다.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저항을 받아왔던 이 저항 라인을 강하게 뚫어주는 정말 큰 돌파 캔들 나와줬고요. 그 다음에 급격한 하락 나와줬습니다. 자, 이 코인 이렇게 급격한 하락은 정말 급격한 상승으로 이어질 수도 있거든요. 이 종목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거래량도 정말 어마어마하게 터진 녀석입니다. 그래서 이 코인 이 저항 라인대에서 잡으시면 정말 상승했을 때 어마무시한 상승력 보일 것으로 보고 있고, 그래서 한 50% 이상의 수익을 챙겨갈 수 있겠다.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이 정말 뭔지 궁금하신 분들 계시거나 아니면 매일같이 이렇게 세력들이 개입한 돌파 캔들 종목을 꼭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자, 지금 보이시는 화면 번호 보이시나요? 자, 안 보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번 불러드릴게요. 010-8357-2471, 010-8357-2471. 자, 이거 제 개인 번호거든요. 자, 이 번호로 돌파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 구독자분들이신 거 바로 알아보고 이 종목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렇게 세력들이 개입한 이런 돌파 캔들 종목들 역시 매일같이 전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거기다가 이렇게 돌파 캔들이 나오는 이런 종목들을 찾아낼 수 있는 이런 방법까지도 모두 다 코칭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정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문자로 이렇게 돌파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 모든 걸 모두 다 무료로 전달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안심하셔도 되고요. 자, 지금이 크립토 시장 상승세에 지금 접어들려고 하고 있는 이런 모양새죠. 그런데 왜 내가 들고 있는 이런 종목들은 안 올라가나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 여전히 많으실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무작정 기다리는 것만이 절대 답이 아닙니다. 내가 당장 하루 밥값, 커피값 이렇게 한 번만 아끼셔서 투자를 해도 정말 이렇게 매일같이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방법이 바로 이렇게 세력이 개입한 돌파 캔들 종목만 찾아내실 줄만 안다면 그걸로 아주 충분합니다. 물린 코인은 탈출할 때까지 들고 가시더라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장을 놓치시는 이런 어리석은 행동은 이제 그만하시길 바라면서 이번 방송 마치도록 할게요. 2025년 올 한 해는 큰 수익으로 정말 따뜻한 한 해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저는 물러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사랑합니다. 행복하십시오.